그래서 세상의 많은 범죄들이 우리의 욕구랑 관련이 있잖아요. 음. 우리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범죄를 하는데 그게 정당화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욕구는 있지만 우리가 목표를 설정 안 할 수도 있죠. 음. 그죠? 혹시 실수로 목표를 설정을, 아, 정말 갖고 싶어, 목표를 정했다가 할지라도 우리가 행동으로 결정을 안 할 수도 있죠. 음. 그래서 우리가 그 행위를 했을 때는 이 욕구가 있어서만은 아니고요. 그 여러 단계를 거쳐서 이렇게 행동을 하게 된다는 그 많은 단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계획을 세우는 부위가 어디냐면은 우리 전두엽입니다. 여기 이마 앞부분에 보시면 요 뒤에 있는 게 전두엽인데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 많은 그 계획을 하게 되죠. 그래서 미국에서는요, 그 범죄인을 대상으로 해서 이 전두엽 절제술을 시행을 했습니다.
오.
눈 밑에다 꼬챙이를 넣어서 전두엽을 파괴하게 되면 이 사람이 그런 욕구가 있어도 실행을 못해요.
아.
예. 나쁜 사람을 천사를 만들었다고 그래서 에드가 모니스라는 박사님이 노벨상을 받습니다.
우와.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수술을 받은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 사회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많은 문제들을 어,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전두엽이 하는 일들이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욕구들이 되게 많잖아요. 이 욕구들은 항상 전두엽한테 민원을 보냅니다. 야, 이번에는 내 욕구를 좀 들어줘. 나는 배고파, 먹고 싶어. 어? 난 사랑을 만나고 싶어. 뭐, 물건을 갖고 싶어. 나 여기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강의 재미없어. 여기 피할래. 이렇게 <laughs> 회피 욕구. 그리고 공격 욕구. 어, 강의 재미없어. 때려주고 싶어. 이렇게. 어? 네, 공격 욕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욕구들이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원리. 우리는 주어진 시간에 한 번에 한 가지 욕구를 위해서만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른바 욕망의 채널입니다.
어머.
욕망을 눌렀다고 생각하잖아요. 없앴다고 생각하잖아요. 그게 아니고요. 다른 욕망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을 뿐이에요. 우리는 욕망의 채널을 하루에도 몇 번씩 바꾸면서 어, 생활을 합니다.
바뀐 거지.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해봤습니다. 이 수컷 쥐한테 어, 암컷 생쥐와 물건을 같이 넣어줬어요.
음.
그런데 지금 이 수컷 생쥐가 암컷 생쥐한테 구애를 하는 장면이에요.
음.
어, 저 관심 있어요. 시간이 있으세요? 어, 관심을 보이는 거예요. 이 암컷 생쥐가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전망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laughs> 예, 호감을 갖고 이 암컷 생쥐가 어, 좋아요. 한번 우리 사귀어 볼까요? 하고 이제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그 물건에 대한 욕망 회로를 자극하기 시작을 했어요.
어. 어.
과학자들이. 그래서 이 쥐는 이미 욕구가 채널이 바뀌었어요.
어.
이제 더 이상 이 암컷에 대해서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물건에 관심이 있어서 지금 막 여러 개 뒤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공격도 하고 어, 나는 지금 물건을 찾아야 돼 하고 계속 관심을 갖다가 물건을 찾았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그러니까 아름다운 암컷 생쥐를 두고 예, 게임 아이템만 이렇게 수집하는
와우, 와우, 와우. 와, 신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나죠. 계속 이렇게. 좀 황당하죠, 그죠?
예.
이렇게 집에 와서 어, 게임만 하는 남편, 예, 그런 장면이 돼 있는 거예요. 욕망의 채널이 이렇게 바뀌어서 이렇게 나온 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또 드라마틱한 경우인데요. 이게 밥은 원숭이인데 이 leopard가 사냥을 했어요. 근데 그 순간에 옆에 아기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표범이 엄마 표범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 식욕의 채널을 어, 이 모성애 채널로 바꿉니다.
어머, 새끼 원숭이를. 어머.
그래서 이 새끼 원숭이를 보는 순간 이 뇌에 그런 욕구의 채널이 바뀐 거죠.
아.
예. 이 새끼 원숭이를 일시적으로만 그런 게 아니라요. 계속해서 돌봅니다. 그래서 나무 위에 위험한 데 올라갔으니까 원숭이는 원래 이런 데 위험하지 않은데 예. 이 엄마 입장에서는 너무 불안한 거예요. 어, 이렇게 어, 새끼들을 돌보는 거죠. 그래서 얘를 데리고 이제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려고 세게 무는 것이 아니라 살짝 물러서 이렇게, 예, 살짝 물어서 이렇게 이동을 시키는 거죠.
어, 세게, 하, 세게 물지도 않아. 그러니까 살짝 다칠까봐. 이야.
예. 어, 이런 행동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하는 행동이죠.
어, 웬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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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핥아주고.
이야.
예, 그렇죠.